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향함으로 진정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십일월 오일 금요일 주만나는 여호와께 돌아오라란 제목으로 본문은 스가랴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유다 백성들이 그토록 소망하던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전 재건을 하려 했으나 주변 국가의 거듭되는 방해로 지연되자 의욕 상실하여 성전 건축을 오랜 기간 방치한 나태함을 책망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성전 건축을 매진할 것을 독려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학개 선지자와 동시대의 선지자로 성전 재건에 대한 사명을 고취시키며 백성들을 독려합니다. 일 절에 보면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라고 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귀환해서 나름 열심을 내어 성전 재건에 힘을 썼었으나 방해로 중단되어 십육 년이 지난 시점에 스가랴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먼저 스가랴 선지자는 과거의 역사를 상기시킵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었느니라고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바벨론에서 오십 년에서 칠십 년, 아니 그 이상을 포로 생활을 하다가 귀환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는지 상기시킵니다. 그것은 조상들의 패역한 죄, 불순종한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돌아올 것을 촉구합니다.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몸만 돌아와서는 안 됩니다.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악한 행실에서 순종의 삶으로 돌아와 하나님과 화목할 때 모든 은혜와 역사는 시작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늦기 전에 돌이켜야 합니다. 사 절에 보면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를 그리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은 것만 추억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다가 멸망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 포로 생활한 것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과거의 선조들은 솔로몬 성전을 잘 지었지만 성전의 기능을 죽여버렸습니다. 결국 죄를 사하는 제사의 기능이 무너진 건, 무너진 것입니다. 또한 예배와 삶이 불일치했습니다. 그리고 노골적으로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이런 조상들의 삶으로 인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었다면 원인 분석을 해서 깨닫는 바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과거와의 단절을 요구하십니다. 조상들이 지은 죄성의 영향력을 벗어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유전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잘못된 신앙생활이고 생활 습관이고 나쁜 행실입니다. 집안의 수치를 쉬쉬하면서 넘어가면 그대로 담게 됩니다. 찾아내서 끊어버려야 다시 반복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조들인 할아버지 할머니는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그들이 망한 이유는 하나님을 잘못 믿었고 잘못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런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자신들의 힘으로 이런 것을 끊을 수 없기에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온전하게 고쳐주시고 치유하실 수 있습니다. 선조들도 죽었고 예언했던 선지자들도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옛 선지자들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조상들과 달리 귀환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 다시 은혜와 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도 이전 삶에서 돌이켜 말씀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